안녕하세요, 델라입니다. 오, 반지 까먹을 뻔했어. 이거 끼고 해야지. 자, 다시. <laughs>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지난주에도 간당간당하게 영상을 찍었는데 사실 지금도 조금 초조한 상태의 촬영이에요. 이게 시간을 따로 낼 수 없어서 영업 중에 자꾸 촬영을 하다 보니까 지난번처럼 손님이 오시면 아주 다급하게 <laughs> 끌었다가 다시 찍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음, 일단 제일 한가한 시간을 잘 꼽아봤으니까 시작해볼게요. 자, 이번 주 가계부 이렇게 적어왔고요. 아, 이번 주는요. <laughs> 어, 이거 생강핀을 하나 칠해서 그래도 요 파랑이를 너무 돋보이지 않게 한번 해볼까요? 자, 프리뷰 시작합니다. 와, 이번 주는 약간 <laughs> 지금 보이세요? 요, 요 세 개? 제가 <laughs> 셔츠가 사고 싶었는데 특정한 한 셔츠에 제가 꽂혔어요. 사실 제가 원래 좋아하는 브랜드의 셔츠인데 그게 약간 해져가지고 새로 구매를 하는 거였는데 저는 이상하게 그 흰 셔츠거든요, 그냥. 근데 요 제품, 요 브랜드의 요 제품이 제 몸에, 몸에도 잘 맞고 요 신축성도 그렇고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공식 홈페이지와 이거를 판매하는 여러 사이트에서 구매를 시도했는데 이상하게 자꾸 사면 품절로 환불시키고 사면 품절로 환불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부터 품절을 해놓으란 말이야. 진짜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래서 두 번이나 환불을 당하고 결국은 고객센터에 통화를 했는데 그 제품은 이제 리뉴얼될 상품으로 재고가 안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다른 셔츠를까지 구매한 걸로 셔츠와의 전쟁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받은 이 셔츠도 사이즈에 조금 오류가 있어서 교환 신청을 해둔 상태예요. 어, 흰 셔츠 사기 진짜 어렵네요. 어, 그리고 철길 부산집이라고 음, 프리미엄 오뎅바인데 여러분 아실까 몰라요. 요새 되게 주위에 많이 생겼더라고요. 제가 친구가 요 철길 부산집이라는 요 점포를 운영하는데 그러면서 처음 가보다 보니까 요 부산집의 오뎅 그리고 그 메인 음식들이 좀 제 취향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날도 좀 친구들이랑 부산집에 가서 오뎅이랑 유린기를 먹고 왔어요. 그리고 스타벅스 같은 날이죠. 부산집 갔다가 스타벅스 <laughs> 가서 커피까지 마시고 왔어요. 그리고 아, 이번 주는요, 이 파랑색, 그러니까 숏텀과 롱텀에 기대어져서 겨우겨우 살아낸 한 주였다고 봐도 무관합니다. 먼저 어, 치킨하고 떡볶이를 먹었는데 서울페이를 이용했어요. 저희 동네에 호프집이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치킨에 그 뚝배기 떡볶이를 팔아요. 근데 여러분 치킨에 떡볶이 조합 드셔보셨나요? 요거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음, 좀 느끼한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매콤한 떡볶이 혹은 국물 떡볶이에 후라이드 치킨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요게 느끼할 만하면 떡볶이가 잡아주고, 또 떡볶이가 매콤할 만하면 튀김류인 치킨이 잡아주고, 아주 조합이 끝내줍니다. 그래서 그 집에 가서 친구들하고 오랜만에 좀 뒤늦은 생일 턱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걸 사면서 서울페이를 이용했고요. 따딴, 드디어 정말 폴미 저축에 그 폴미 바인더의 주 목적을 제대로 사용한 소비예요. 하, 짠토끼님이 그 바인더 영상 올리신 거 혹시 보셨나요? 저는 진짜 요즘에 요 현생 영상을 잘 볼 시간이 나지 않아서 약간 한 번에 몰아서 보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날도 이제 짠토끼님 영상을 틀어놓고 오전 업무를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쓱 시선을 돌렸는데 갑자기 그 반짝반짝한 바인더에 시선이 꽂힌 거예요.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 왜 그런 거 아시죠? 그런 펄이나 반짝임은 영상에 안 담기는 거. 근데도 담긴 거예요. 그럼 실물이 얼마나 예쁘겠냐고요. 이건 꿈에 나올 각이다. 이거는 좀 사자. 나를 위한 선물이지 않는가라는 마음으로 폴미를 털어서 바인더를 주문했어요. 아직 실물을 받아보지 못해서 아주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다음 주 정산 영상에는 요 바인더의 실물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초밥을 먹었어요. 요 친구랑 만나서, 친구들이랑 만남이 좀 있었는데 어, 회전 초밥을 먹으러 갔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제가 고마움을 표현해야 되는 친구와의 만남이라 회전 초밥을 거하게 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도저히 외식비에서 <laughs> 사용할 수가 없어서 이벤트 비용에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친구 생일이 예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배송이 오래 걸릴 수도 있는 선물이라 미리 구매를 하면서 이벤트비에서 한 번 더 칠만 이천 원을 사용하고 요 뒤에 잔돈거리는 이달의 예산에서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핸드폰 뒤에 저는 그 손을 끼는 그립톡 말고 이렇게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 그립톡을 저는 항상 껴두거든요. 제가 카메라로 촬영을 하는 일이 되게 많은 직업이어서. 근데 그게 되게 자성이 센 그 그립톡이에요. 그립톡이라고 해야 되나요? 거치대예요. 근데 언, 언젠가 퇴근하고 봤는데 핸드폰 뒤에 그게 안 달려있는 거예요. 이게 떨어질 리가 없거든요. 너무 이 맥세이프 자석이 세서. 제 생각에는 또 다른 그 자성이 있는 어느 공간이나 어느 곳에 이게 탁 붙었는데 저도 모르게 그냥 두고 나온 것 같아요.
화장실에 그 거치대 뭐 요런 거를 일단 예상하고 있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결국 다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사실 그냥 예산에서 쓰고 싶었는데 쇼핑비에 금액이 너무 남지 않아서 <laughs> 어, 어쩔 수 없이 for me, 뭐 나를 위한 거니까 여기서 좀 꺼내 썼어요. 그리고 저 속눈썹 펌을 이제 받을 주기가 돼서 이걸 받고 왔어요. 그래서 속눈썹 펌을 받으면서 요게 네이버 페이로 예약을 할 때 예약금을 걸 수가 있어서 그 네이버 포인트를 만 원 사용하고, 그리고 꾸민비에서 이만 원, 그리고 나머지 오천 원만 얼마 없는 기타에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쿠팡에서 장을 봤어요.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식재료들 구매 좀, 좀, 좀 따로 한 거라 따로 내역은 제가 적지 않았네요. 자, 저의 이번 주 바인더를 보면 느끼시는 게 있으시죠? 저는 크게 느꼈는데요. 와, 나는 long-term과 short-term이 없었다면 이번 주 이 십만 원으로는 턱도 없었다. 하, 저금을 이렇게 미리 해두기 잘했다 <laughs> 하는 한 주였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바인더 꺼내와서 정산 한번 해볼게요. 아, 요 그래도 총 계산은 한번 해볼까요? 식비는 한 건 사용했어요. 만 육천구백구십 원 해서 일삼공일공이 남았고요. 외식비는 어, 세모 두 개, 하나, 둘 개 사용했네요. 아유, 그래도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쇼핑. 아, 요새 물가 음, 어쩌죠? 이렇게 물가가 올라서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그렇고, 아휴, 기타 하나 지켰네요. <laughs> 자, 마이너스 두 개와 기본 두 개. 그래서 사실은 이번 주에 잔액이 정말 없을 뻔 했는데, 어, 제가 이걸 빼먹었네요. 이번 주에 부수입은 팔만 사천삼백십사 원 한 건 딱 있었는데, 요번 삼월달 <laughs> 공모주 수익 난 거 한번 한 달치 싹 이제 몰아서 갖고 왔습니다. 자, 그럼 바인더 꺼내 올게요. 아까 치우고. 자, 이렇게 남겨놓은 금액들 정리합니다. 정리해 올게요.
오, 육, 칠, 팔, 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은 이번 주 남겨온 금액은 칠만 오천육백이십오 원이었어요. 사실 제가 꺼내 쓴 돈이 훨씬 많아서 이걸 남겨왔다고 하기 좀 슬프지만 그래도 그간에 열심히 롱하고 숏에 모아놨던 것에 대한 보상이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먼저 여기 남긴 금액이랑 요 마이너스 카드부터 정리하고 깔끔하게 시작할게요. 요거 정리할게요. 육백이십오 원은 요거 동전이랑 더해줄게요. 육이오, 이공삼, 팔백이십팔 원. 팔백이십팔 원은 다시 잔고로 갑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저축금액 여기에다가 삼월의 마지막 선저축이죠. 이만 오천 원까지. 칠만 오천 원이었죠. 십만 원인 것 같은데. 오, 육, 칠, 팔, 구만, 오, 육, 칠, 팔, 구, 십, 십만 원입니다. 아, 그래도 십만 원을 또 채워왔네요. 뭐 다시 또 이게 롱숏으로 들어갈 것 같은 생각은 들지만 <laughs> 자, 십만 원 저축해볼게요. 이번 주는 아, 금액이 너무 없으니까 지금 좀 급하게 사용해야 되는 숏은 없어요. 숏은 좀 과감하게 패스할게요. 대신에 롱은 제가 강제로 돌아가면서 하는 저축이 있었으니까 그거는 좀 해주자고요. 이번 주는 여행이에요. 여행. 제가 해외여행 가려고 돈 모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만 원 넣어줄게요. 와, 이렇게 티끌 모아서 아니야, 갈 수 있지 왜. 갈 수 있어요. 하나, 둘 하면은 어, 저 이만 원 갖고 왔는데 또 갖고 왔나요? 잠깐만. <laughs> 지금 아침이라 정신이 없네요. 둘, 셋, 넷, 다섯, 십, 십사에 십팔만 원. 오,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 저기다 사만 원 넣을 뻔했네. 자, 이렇게 이만 원 넣었고요.
다음 주는 꾸밈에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팔만 원이 저의 순수저축이 되겠네요. 요거는 늘 하던 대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벌써 많이 찼어요. 그쵸? 이게 지금 십삼 번까지 찼고 오늘 십사 번 코알라 차례입니다. 약간 저축에는 좀 강제성이 들어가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벌써 십사만 원이 모였잖아요. 대단해. 자, 그리고 과일은 오, 마침 숫자가 딱 좋아요. 십오 번 만 오천 원. 자, 이렇게 십오 번 넣어줄게요. 오늘의 과일은 오디? 음, 열매 같은데요. 십오 번 넣어주고요. 남은 오만 오천 원은 삼월이 끝나가니까 요거 해줘야지요. 삼월이 아직 사실 다음 주 정산이 남긴 남았는데 오늘 일단 키티를 끝내고 다음 주에 여기를 끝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키티 두 개 끝내줄게요. 이만 이천 원 바꿔올게요. 이만 이천 원, 이만 천 원. 어이구, 만 원, 만 천 원, 이만 천 원. 삼월의 키티 하나 남은 요 연저축은 다음 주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사천 원을 남긴 이유는 제가 오늘은 이거를 끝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기대감으로 남겼는데 말이죠. 마지막 장. <laughs> 거봐요. 되지요? <laughs> 이만 팔천 원 넣겠습니다. 또 바꿔올게요. 이만 오, 육, 칠, 팔. 을 여기에 넣으면 여러분, 드디어 <laughs> 포차코 완성이에요. 예! 저는 요거를 저축 바인더를 모으면 그 월마다 제가 요거를 좀 한 번에 폭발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었거든요. 사실 저 폭발 한 번도 못 해봐서. 하, 드디어 다 모았어요. 요 포차코는 제가 아마 다음 주 아니고 삼월 최종 그 결산, 총결산 영상에서 폭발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신난다. 자, 요건 잠시 두고 요 빈자리는 어떤 속지를 넣을지 제가 잘 고심해서 요 짱구랑 함께 또 바인더를 한번 완성해 올게요. 또 짱구가 혼자 외롭게 남았네요. <laughs> 자, 그럼 남은 금액은 육천 원인데, 음, 여기 장기에 육이 있으면 넣고 <laughs> 넣을게요. 육 번. 작은 숫자를 남겨두는 건 여러모로 참 좋아요. 요럴 때 넣기가 참 좋잖아요. 육 번. 갈 길이 아주 먼 장기전인데 요렇게 그래도 하나씩 채워지고 있어서 뿌듯합니다. 자, 이렇게 저축까지 끝냈고요. 다음 주 예산은 동일하게 십삼만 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십삼만 원인데, 네, 다음 주도 제가 또 이걸 적어오지 않았더라고요. 또 비어 있어요. <laughs> 그런데 이게 계속 같은 금액이라서 사실 흐름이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또 즉흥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십삼만 원에서 늘 우리 짱구의 위험을 없애기 위해서 삼만 원은 기타로 들어가고요. 아, 이렇게 돈이 없는데 기타에다가 삼만 원씩 넘는 거는 정말 내가 짱구를 널 이렇게 사랑한다. 네, 그런 마음이에요. <laughs> 남은 십만 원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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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다음 주에 좀 구매해야 될 목록들이 있어서 쇼핑비를 좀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는 식비에 이만 원, 네, 냉장고를 털어보겠다는 의지입니다. 그리고 외식과 쇼핑에 사만 원씩 넣을게요. 사만 원. 그러면 팔만 원이 끝나지요. 외식에 사만 원, 쇼핑에 사만 원. 이렇게 넣어주고, 기타는 끝난 게 아니죠. 삼만 원 켜두고 이번 주에 운세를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 두근 두근. 오늘 메뉴 이끌로 해볼까요, 그냥?
제 다급한 짱구가 나왔어요. 막 지금 제 마음도 다급해지는데? 아, 이번 주에는 부수입에 큰 계획이 없어서 좀 돈이 적게 나와야 되는데. 갑니다. 음, 무난해, 무난해. 그래, 이만 원 이하면 소액이지. 어? 그간 잘해왔잖아. 그치? 이건, 이번엔 진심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크게 놀라지 않았어요. 만 이천 원 저축해줄게요. 바꿔올게요. 만 이천 원. 요거 짱구에 요거 치우고. 짱구는 진짜 대단해. 벌써 이렇게 두툼해져 버렸잖아. 만 이천 원. 어? 오, 다행이다. 자, 이렇게 짱구까지 끝. 선저축은 적어둘게요. 선저축 만 이천 원 하면 적어올걸. 아무리 바빠도. 그쵸? 이번 주는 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월 삼십일 가지고 예산은 십삼만 원이었어요. 식비 이만 원 도전. 그 다음에 외식비 사만 원, 쇼핑 사만 원, 기타 삼만 원이었는데 만 이천 원 돼서 만 팔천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총 예산은 십일만 팔천 원으로 시작되었네요. 좀 오늘 빠르고 정신없게 진행이 됐던 것 같은데 어떻게 촬영이 잘 되었나 모르겠네요. 아니, 여러분, 오늘 아침에 오전에 제가 항상 출근할 때 그래도 제가 지난주까지만 해도 패딩을 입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야상만 입고서 출근을 했는데도 더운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지? 이러고 날씨 어플을 켰더니 글쎄 십팔 도인 거예요. 아침이 십팔 도인 게 벌써 삼월에 이거 말 돼요? 사월에 여름이 온다는 말이 진짜인 것 같아요. 아, 올여름은 또 얼마나 더울지. 저는 더위에 너무 약한 사람인데 벌써부터 걱정이 돼요. 그리고 사실 <laughs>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다던 그 구매 목록에는 얇은 그런 좀 린넨 원단의 셔츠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일할 때 항상 셔츠를 입는 사람인데 지금 입는 요 셔츠들이 다 약간 좀 두툼한 재질이라 일할 때 입을 근무복이 필요해요.
다음 주에도 예상치 못했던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행복한 일 가득했으면 좋겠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